너 엄마 지갑에서 돈 가져갔어? 너 엄마 지갑에서 돈 가져갔어? 어? 말도 없이 엄마 돈을 또 왜 가져가는데? 어? 얼마 가져갔노? 네 입으로 얘기해라 빨리.
나도 기억 잘 안 나.
아유, 시인하네.
한 삼만 원 정도.
왜 엄마 지갑에 손을 대는데? 바닥에 앉아라. 뭐 잘했다고 쇼파에 앉을라노?
아니, 지금 갖고 나간 거 아니야.
뭐 옛날에
저번에 갖고 나갔어.
계속 하나 보다. 조금
어이가 없네. 저번에 삼만 원 빼갔다고? 그게 언젠데?
나도 기억이 잘 안 나.
도벽이 지금 언니 도둑질 지금 엄마 돈 지금 요 이사 와서 처음 아니지? 니 커서 도둑놈 될 거가.
아휴,
계속 이러는 이유가 뭔데? 어? 아니 왜 자꾸 그러는데 경훈아, 얘기 좀 해봐봐 좀. 어, 진짜 엄마 미칠 것 같아 진짜.
아, 엄마 너무
불쌍하시지.
아이고.
아니 왜 그렇게 사는데? 어? 엄마 아빠가 널 뭘 어떻게 부족하게 키웠는데 경훈아. 어?
그 애기도 잘못한 거 지금 알고 있잖아.
아, 진짜. 아 도대체 왜 그러는데? 어?